극성 팬들 없었어요? 약간 스토커처럼.
아유, 있죠.
있을 것 같아요. 있을 것 같은데.
아유, 진짜 나쁜 엑스엑스가 있었죠. 그, 예, 지금도 그래서 혼자 어디를 못 가는 트라우마가 있는데,
무슨, 무슨 일이 있으셨어요?
예예.
어, 나 납치하려고 그래가지고 막 평생 길바닥에서 굴러본 건 처음이에요, 제가.
응. 길바닥에 구르셨어요?
아니, 안 잡혀가려고.
아, 버티다가.
아, 납치를 당하실 뻔했어요?
납치를 당할 뻔했죠.
어.
근데 이제 다행히 막 그때는 뭐 정신, 무슨 정신이었는지 기억도 잘 안 나요.
어.
음.
그래가지고 하여튼 막 소리 지르고 그랬는데 왜 필름이 뜨문뜨문뜨문 기억나는 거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네네네.
근데 어, 근데 어쨌든 그 말 한마디가 기억나.
놀래가지고.
독한 년.
어, 그러고 갔어요?
독한 년.
무섭다.
어, 독한 년. 그래서 지금도 그때 겪은 그 트라우마가 아직도 저한테는 좀 남아있어요.
음,
그래서 혼자 엘리베이터 잘 못 타고 이렇게. 그러니까 그때 지금 생각하면 공황장애가 그때 온 것 같아.
음, 음.
와, 어휴, 지금 생각해도 끔찍.
근데.